초사 딸입니다. 집에서 식단 관리를 해주는데 식탐까지 부려 고민이 큽니다. 부모가 보기엔 통통한 편이지만 이대로 키는 안 크고 살만 더 찔까 봐 걱정됩니다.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시키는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된 따님이 최근 이 개월 정도 동안 체중이 사 킬로그램이나 늘어서 걱정이 되셨겠습니다. 성장기의 아이들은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키가 성장하는 동안 체중은 일에서 이 킬로그램 이내로 증가하는데 이 개월 동안 자란 키는 많이 자라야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가 될 텐데요. 체중 사 킬로그램이면 많이 늘었다는 건 아시겠죠? 그런데 계속 정상 체중을 유지하다가 순간적인 체중 증가가 생긴 거라면 생활관리를 잘해주면 금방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춘기 성호르몬의 분비가 시작될 즈음이 되어서 체중이 빠지기보다는 찔 확률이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루 동안 식사나 간식 시간과 음식 종류들, 스케줄 등을 적어보실 것을 권장합니다. 아마 일, 이 주 정도만 확인해 보아도 따님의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는 거의 파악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아이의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하는 부분이라 부모님이 바꾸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학교나 병원이 존재하는 것이니 전문 병원을 방문하셔서 아이의 비만 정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현재 생활에 대한 분석도 받으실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이때 일, 이 주간 생활에 대한 기록들을 지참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의 상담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